<laughs> 비제이 모술. 땜질로 뒤집게 바꾼다고요? 음. 보호술사 상징 만드는 것보다 전략가 만드는 게 나아요. 아, 그래요? 오버술사가 좀 더 고점이 있지 않아요? 아닌가? 응? 지금 아니지 않아요? 응? <laughs> 응. 레드로 하나 해주죠, 레드. 에다가 크가를 할까? 크가. 구달에 구독 서비스 두 번. 제가 이번 판에 모든 기물을 다 통제할게요. 모든, 모든 사코 기물을. 음, 이러면 이런, 이런 손해니까 그냥 해주고. <laughs> 역시 구독 브이아이피. 요새는 이 정도야 선망하더라. 맞아요. 그웬 사열 배치할 줄 아세요 혹시? 그웬 사열 배치를 한다고요? 그게 뭐예요? 잘 몰라요. 그런 것도 있구나. 어? 터졌어. 아, 이런. 다음 턴 회의로 딜러 뽑아용. 알겠어요. 아, 너무 잘 뜨는데? 정산하고 싶긴 한데. <laughs> 공간 발, 사열, 제발, 아, 공간 발, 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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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. 아, 다행이, 다행이다. 이거 그러면, 검이 너무 많이, 스태틱이 너무, 아니, 뭐라는 거야. 너무 많이 남아서. 잠깐만, 이거 빼고.
아, 보호술사? 맞다! 보호술사! 하고 그냥 해줄게요. 어차피 안 되니까 그렇게 하고 이거는 피바로 빼면 조금 귀할 수 있어서 스태틱으로 하나 빼줘. 복원, 피바, 거결 뭐 이런 식으로 빼줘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. 네. <laughs> 해시아이 왜 이렇게 화, 화났어? 노여움을 풀어주세요. 미안해요. 미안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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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술 이온. 이온도 좋을 것 같았는데, 아, 고, 고콩이 너무 많이 나왔어. 그쵸? 만화자네랑 조냐의 역설? 조냐는 너무 좋긴 한데, 만화자네가 조금 애매하네. 조, 초월은 너무 구린데?
것 같아 흠뻑 젖어버렸네.
공부한 박진감은 별로라고요.
저 먹구름보다 빨리 달려가.
근데 뭐 주지?
줄 알았는데 나 겨우 사람인가 봐. 몹시 아프네. 세상이란 놈이 차갑기 덕분에 눌러보는 먼지 쌓인 되감기 넘어진 채 청하는 엇박자의 춤. 겨울이 오면 내 시작 더 뜨거운 숨.
아, 임나이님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